지주사들 신고가? 이거 그치, 그지? 근데 이 신고가가 많이 올라와서 신고가가 아니라 이게 움직이지 않았던 게 여기에서 올라오니까 신고가야. 이렇게 해서 여기 신고가야. 근데 원래 가치는 여기거든? 원래 가치는 여기. 요거 올라갔는데 신고가야? 계속 신고가야. 계속 신고가. 이제 봐. 그러다가 이제 버블 생기는 거거든. 자, 구독자님들, 버블이 나쁜 게 아니지. 그죠? 버블이 생겼다는 거는 뭐야? 그만큼 올라왔다는 거지. 그러니까 버블이 생겼다는 건 뭐야? 올라왔는데 더 올라왔다는 거야. 올라오는 건 나빠? 주식시장에서 올라오는 게 나쁜 게 어딨어? 버블이 생겼으면 그걸 감지해서 이제 욕심을 버리고 팔아서 현금 리스크 분석을 해야지. 그것만 해놓으면 되는 거지. 버블은 즐기는 상황이지 버블을 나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젬뱅이야. 버블이 없으면 무슨 재미야? <laughs> 주식에. 그쵸? 어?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냥 내 계좌만 생각할 게 아니라 전체 시장을 크게 놓고 조금은 깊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주식시장이 의외로 쉽게 보이고 재밌어지는 거예요. 재미있어야 오래 할 수 있는 거야. 재미없고 고통인데 그걸 왜 하고 앉아 있어. 그냥 여행을, 그 돈으로 여행을 다니고 말지. 그마님 반갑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면은 여러 가지 글도 올려주시고, 아니 뭐 좀 해봐봐. 왜 이렇게 제 얘기만 듣고 있어. 그냥 저도 지금 이거 보면서 지금 글 보고 위에 있어 지금. 그래서 다 보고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물반 올려봐봐. 이 지주사 중에서 제일 저평가되어 있는 게 삼성물산이야. 그죠? 삼성전자의 지분 가치만으로도 주가가 2배 이상 가야 되는 거야. 삼성물산이 왜 좋으냐면 건설업종이야. 기가 막히지. 건설업종이 왜 좋으냐면 더 내릴 게 없어. 건설사 지금 막 부도나고 막 그럴 때, 그럴 건데 그래. 근데 삼성물산은 부도 안 나. 그쵸? 그게 현대건설인 거야. 현대건설이 왜 3배 올라왔겠어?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조금만 깊게 생각하면 돼. 근데 그거를 단타 치려고 했어 봐. 그건 제가 TV에서도 얘기했고요. 이거 지금 10만 원 넘어갈 것 같은데, 현대건설? 삼성물산 더 가게 생겼어.
우리 지금 이거 설명하다가 지금 저거 설명할 거 많은데 차트 한번 보고 갈까? 차트? 네? 후반기에 부동산 부양까지 하면 그치 상우님. 그러니까 잘 모르겠으면 건설 ETF 사면 돼. 무지하게 올라왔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건설 ETF나 이런 것들은 지금 거의 더블 날 거고요. 아마 그 퇴직연금이나 이런 쪽으로 그거 사놓으면 괜찮을 텐데. 그렇게 얘기했던 거잖아. 지금은 삼성전자가 많이 들어가 있는 반도체 주식을 사야 될 거야. <laughs> 미치겠다 진짜. 진짜 그런 거 잘 이해가 안 돼요 진짜. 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아, 이게 이해가 돼야 되는데. 이 삼성전자도 여기잖아 지금. 삼성전자 사기 부담스럽지. 당연히 부담스럽지. 이제 삼성물산. 봐봐봐. 여기서부터 움직이는 거잖아 여기. 이게 제 바닥이야 지금. 그쵸? 이 황금 라인. 조금만 생각을 했으면 황금 라인에서 샀지. 이게 여기서. 그렇잖아요 지금. 이게 5월달이에요. 5월달. 그렇잖아요 이렇게. 여기까지 가면. 이 현대건설은요. 현대건설은 이거보다 먼저지. 네, 먼저지. 이건 1월 말 2월달 요때잖아. 정말. 잘 한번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제가 다 담아놓을 수 있는 이 여건을 얘기했던 거거든. 그리고 일부분에서는 담아놓기도 했던 거고. 어디서 봐야 돼요? 황금 라인. 이제부터는 무조건 야, 이 진짜 진짜 주식을 찾는 거는 진짜 예, 이렇게 예, 여기서 이제는 공식으로 통해야 돼. 진짜 주식을 찾는 거는 어디에 있어? 황금 라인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황금 라인. 황금 라인이 어떻게 생겼어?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줘. 이렇게. 지금 여기 봐봐봐. 황금 라인. 이렇게 움직인 거잖아. 요 보라색 선 보여요? 보라색 선? 요거 보라색이야, 보라색. 꽃자주색이라고. 자주색이요, 자주색, 자주색. 자주색. 이 자주색이 자수정색, 자주색을 얘기하는데 이게 부가 들어오는 색이야, 부가 들어오는 색. 꽃자주색이라고. 그래서 자수정이나 이런 것들을 몸에 지니고 있으면은 부자 된대잖아. 그래서 내가 자주색으로 해놓은 거잖아. <laughs> 봐봐봐. 그쵸? 요렇게. 그러니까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움직일 수 있는 이 여건의 삼성물산? 아, 괜찮구나. 그죠? 여기에 대형주들 좀 알려드릴까? 대형주들? 가만있어 보자. 다 봐보세요. 이거 봐봐봐. 응?
요거 삼성전자, 그리고 요거 한번 봐봐. CJ 대한통운. 이 CJ 대한통운이야. 지금 황금 라인 보여요? 이거 움직였어? 아직 황금 라인 보이냐고, 이거. 황금 라인 보이면 1번. 네. 이게 움직였냐고, 진짜. 안 움직였지? 박 팀장님 잘 봐야 돼. 지금 박 팀장님 잘 봐야 돼. 황금 라인 보여요? 황금 라인 보이면 1번. 이거 이렇게 올라갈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예? 아니요? 아니, 다시 한번 봐봐봐, 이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것 같지 않아, 이렇게? 이거 황금 라인이 있고. 왜 N자? 1번, 1번, 1번. 자, 잡아봐. 잘 봐야 돼, 진짜. 이거 진짜 잘 봐야 돼. 황금 라인 보여요? 황금 라인 보여? 보여? 보이면 2번. 어떤 황금 라인이 보여? 요 황금 라인이 보이냐고, 요거. 요 황금 라인이 보여, 요거? 황금 라인? 여기, 여기, 여기. 요때 내가 매매한 거잖아. <laughs> 네. 재밌죠? 저때 내가 매매한 거야! 여기에 그 규창누님 있으면 좋겠다. 예, 예. 지금 주무시나? 저때 내가, 예, 오늘장 고사지 나가가지고 이거 가야 된다. 예. 그쵸? 그거 여기잖아. 이거. 물론 이제 이때하고 똑같진 않지. 여기서 몇 프로? 10% 낼 수 있어. 10%. 여기서는 10% 더 냈지, 그지? 10% 낼 수 있어. 10%짜리 몇 개 찾으면 돼? 10개. 10개 찾자. 10개. 그죠? 그래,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100% 되는 거지? 10%짜리 10개면 100%잖아. 오케이. 그게 우리, 저와 같이, 우리 그 저를 아는 구독자님들, 황금라인 유튜브 구독자님들이라면 다 알고 있는 구호가 있어. 우리 황금라인의 구호. 그게 1010인 거야. 1010 눌러줘. 이렇게 하면 1010인 거야, 이게. 왜? 10%짜리 10개. 이게 1010이야. 우리의 구호. 와글와글이 1010. 그치? 1010 눌러줘. 이제 구호를 알겠지? 우리가 위하여 하면은 이게 구호를 하잖아. 그잖아요? 자, 잔을 들고 위하여 이거 하는 것처럼 1010 하면은 우리 구호야, 구호. 나는 10%짜리 10개 찾는데.
그러면 좀 욕심 좀 부려. 아이, 진짜. 1020은 10%짜리 20개 찾을 거야. 오케이. 1030은 10%짜리 30개 찾을 거야. 10100은 100개 찾을 거야. 이렇게. 유연성이라는 게 유연성, 유연성, 유연성. 하여튼 1020이든 1030이든 1090이든 마인드필드님 고맙습니다. 10년 됐다님 듣고 좋습니다. 그지? 예, 그게 감흥이 올 때 쓰는 거야. 우리가 건배하는 거, 응? 지화자! 할 때 이때 쓰는 거랑 똑같은 거야. 오케이. 자, 봐보세요. 재밌잖아. 이거 봐봐봐. 저는 10% 낼 것 같은데? 10% 내려고 그랬는데 더블 나는 거야. <laughs> 10% 내려고 그랬는데 막 올라간 거잖아. 오케이. 가능해야 돼, 진짜. 지금 이걸 보니까 그 생각이 나서. 그리고 제가 이거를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박 팀장님이 옛날에 있었던 동영상을 봤는데 지금하고 똑같다라고 얘기를 해서 <laughs> 이 종목은 아니고요. 그때도 아마 YG 플러스였나 그럴 거라 아마. 그러니까 예, 똑같잖아요. 근데요, 요거 한번 보실래요? 요거. 이 재미있게 요거 한번 볼래요? 이때 요거 보세요. 요게 합성 캔들이야, 합성 캔들. 합성 캔들로 들어온 거야. 이게 매집형이야. 이게. 매집형 합성 캔들. 매집한 이후에 들어온 거야. 이게. 요게 매집. 이거 합성 캔들을 어떻게 구성하는지 저는 안 그려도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이게 안 보일 수 있어. 그렇죠? 합성 캔들. 이게 합성 캔들이야. 합성 캔들. 합성 캔들로 움직이는 거야. 네. 합성 캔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자주 들어오시라고. 누구한테 배워? 저한테 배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상황에서는 요거 잘 움직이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생각하고 있는 거고 추적하고 있는 거고 이전에 있는 이 부분을 넘어가면 분명히 10% 이상의 수익이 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왜 이거 얘기했지? 이거 얘기하려고 하는 거 아니었는데. 아, 삼성물산 이거 얘기하다가 글로 넘어갔구나. 네, 삼성물산. 그쵸. 황금라인 그리고 현대건설. 이런 것들이 황금라인에 해당되는 그런 종목들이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된다라는 거죠. 오케이.